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자, 지금 꼴이 많이 초췌한데 제가 오늘 아침 열 시부터 미팅해가지고 지금 저녁 일곱 시거든요. 방금 막 계약을 마치고 계약한 현장 너무 집이 예뻐서 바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손님 같은 경우도 네 분이서 거주하시는데 부천에 있는 삼십 평형대 쓰리룸 분양 현장은 거의 다 돌아본 것 같아요. 저도 이 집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집이 정말 고급스럽고 가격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준주거 지역이라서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좋은데요. 부천역과 중동역을 도보로 십 분 이내 이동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에 있다 보니까 주변에 상권이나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형성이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부천역 쪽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이제 모텔이나 유흥시설도 많고 또 다닥다닥 붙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주변이 꽤 쾌적합니다. 일 층 같은 경우도 건물 바로 앞에 이면도로가 하나 나져 있고 일 층에는 주차시설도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앞에 또 편의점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괜찮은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건축가분께서 직접 시행, 시공, 분양까지 하는 현장이다 보니까 하이엔드 치고는 가격대가 저렴합니다. 자재나 인테리어, 구조 다 하이엔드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분양가는 사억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총 다섯 세대밖에 안 남았고요. 정말 인기가 많은 현장이에요. 하이엔드 삼십이 평 신축 아파트 현장인데 분양가는 사억대고 대출 조건도 정말 좋기 때문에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실 입구부터 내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집 같은 경우는 한 층에 두 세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대가 별로 없다 보니까 거주하시기에는 굉장히 좀 조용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칭형이라서 거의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전실 보시면 바닥은 깔끔한 포세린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아래는 약간 원목 톤으로, 자, 그리고 위쪽에는 화이트 톤으로 키 큰 장 네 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시팅할 수 있는 공간, 앉아서 뭐 부츠 신거나 이럴 수 있는 공간도 잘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에 또 깔끔하게 매립등 들어가 있고 상부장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반대쪽에는 이게 두꺼비 집인데 표면을 이렇게 거울로 장식을 해놔서 나가실 때 한번 점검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가 이렇게 터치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전실에서 들어와서 보시면 전실 입구 바로 앞에는 전신 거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이쪽에서도 전신 거울로 한번 옷 매무새나 한 번씩 점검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집 같은 경우는 벽면이나 바닥이 전부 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판 한 판 크기가 되게 큰 거라서 하이엔드의 그런 정체성을 많이 표현을 한 것 같고요. 자, 이 집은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 설계 자체가 좀 와이드하게 나왔기 때문에 판상형 와이드 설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복도에서 거실 주방 쪽으로 향하는 길에는 이렇게 홈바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가운데는 이제 선반 공간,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상부장 공간이 되어 있고 조명까지 나와 있다 보니까 이쪽에다 멋있는 주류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 어 뭐 예쁜 접시나 이런 거 인테리어 하시기에도 또 커피 머신 놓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콘센트도 들어가 있어요. 거실로 나와봤는데 어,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일단 집 사이즈도 정말 크게 잘 나왔고요. 인테리어 색감이나 층고라던가 이런 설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많이 좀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창호 같은 경우도 역림 창호에서 이면 분할창을 사용했고요. 이중 단열 시공 유리까지 잘 되어 있고 외부에서는 안이 보이지 않도록 반사 필름으로 시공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에는 이렇게 실링팬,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 라인 조명과 우물형 천장에다가 매립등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천장 시공도 잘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바닥 같은 경우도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좀 더 따뜻하고, 그리고 또 미끄럼 방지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반려동물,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거실 사이즈 굉장히 커 보이는데 거실 폭 같은 경우 사 미터가 넘는 사 미터 삼십, 사천삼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티비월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이게 이제 안방문을 닫았을 때 모습인데 일체형으로 약간 히든 도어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건축하신 건축주님 성향이 되게 꼼꼼하시고 디테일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반대쪽에 소파월 쪽을 보시면 소파월도 사이즈가 삼천사백 정도 나오다 보니까 사 인용 소파 놓고도 충분히 양쪽 공간이 남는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 인용 소파 놓고 가볍게 전동 리클라이너 의자 같은 거 하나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주방인데 주방 같은 경우도 딱 봐도 너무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주방 천장도 우물형 천장이 들어갈 정도로 신경을 되게 많이 쓴 티가 나고요. 그리고 지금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키친핏으로 삼성 비스포크 잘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유상 옵션이지만 저희 스테이나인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아일랜드 상판 공간도 굉장히 크고요. 주방에서 보시면 좌측에는 싱크볼, 개수대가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가스 삼 구짜리 쿡탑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 조명도 들어가 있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하부장도 잘 들어가 있고 광파 오븐 레인지도 이렇게 빌트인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수납하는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거의 반자동식으로 수납장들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장들도 굉장히 깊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끝에도 이렇게 거울이 전신 거울로 하나 길게 놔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심미적인 효과를 좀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 싱크볼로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잘 들어가 있고 거울목 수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상판 공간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공간도 무릎 공간이 잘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네 분이서 식사하시기에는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장 자리를 지나서 정면에 보이시는 이 문이 이제 다용도실 문인데요. 자, 다용도실 문을 열어보면 삼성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위로 잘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는 또 다용도실에 맞는 가구가 또 짜여져 있어요. 어, 이런 붙박이장, 선반까지 잘 나와 있고 굉장히 실용적이면서 보기에도 너무 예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문 옆쪽으로 주방 전등 스위치랑 어, 인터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침실로 이동해 볼 건데요. 오늘 집은 메인 침실 같은 경우에 발코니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침실 공간, 발코니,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파우더 공간, 부부 욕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도 굉장히 깔끔하죠. 상단에 우물형 천장 시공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이렇게 디자인 창이 세로로 길게 나져 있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개방감도 좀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베란다 공간도 널찍널찍 하다 보니까 어, 이쪽에다가도 워시타워를 둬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예요. 이런 공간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좀 사용을 하시던데 이 공간에 뭐 작게 카페 협탁 같은 거 놓고 티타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용도실 안쪽에 있는 철문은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외기실도 이렇게 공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자주 안 쓰는 여행 가방 같은 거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이동해서 파우더 공간 보여드리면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 공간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어, 미니미하지만 충분히 활용하시기에는 부족하지 않을 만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네 칸 들어가 있는데 어, 이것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맞춰서 짤 수도 있고 아니면 시스템 장식으로 짤 수도 있는데 두 개 다 가능합니다. 근데 오늘 계약하신 분도 이렇게 붙박이식으로 진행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문이 있다 보니까 보기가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이어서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은 좀 어두운 톤을 사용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차분한 호텔 같은 느낌을 좀 많이 주고요. 자, 기본적으로 벽면 같은 경우 전부 어두운 톤의 타일로 일체감 있게 시공을 해놨고 젠다이 선반이 약간 조적 스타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좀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자, 다시 복도 공간 이동해서 나머지 방들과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스티커 붙어있는 데가 다 계약이 된 데거든요. 지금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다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 이백이 호는 방금 제가 계약을 한 호수고요. 자, 다시 복도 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바가 되어 있는데 바로 앞으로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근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창이 굉장히 크게 나져 있다 보니까 이 창 같은 경우도 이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고 창 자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개방감이 또 굉장히 좋습니다. 이 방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가 삼천삼백에 이천팔백이나 나오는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컴퓨터를 두 대를 놔도 충분히 여유로운 사이즈다 보니까 이 방은 뭐 취미방이나 아니면 자녀방이나 어떤 식으로든 활용하시기에 너무 괜찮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홈바 옆으로 보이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부부 욕실보다는 살짝 연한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공간 자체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다 보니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여유롭다고 보시면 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앞으로는 벽을 파놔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따로 선반 같은 거 구비하지 않으셔도 이 공간에다가 샴푸나 샤워용품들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굉장히 또 잘 나왔어요.
세 번째 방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 똑같이 창은 고급스럽고 긴 창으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이천칠백입니다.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은데 그래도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붙박이장 세 칸 들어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붙박이장 공간이 굉장히 넓고 깊게 파져 있다 보니까 이불 넣기에도 충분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옷 보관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공간에 옷이 다 안 들어간다 또는 큰 짐이 많다, 캐리어가 많다 하시는 분들, 이 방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짜져 있습니다. 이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짐이 많으신 분들 충분히 활용 가능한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집 이렇게 모두 보여드렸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방금 계약을 해서 그런가 제 눈엔 아무리 봐도 예뻐 보이거든요. 집 자체가 공간도 정말 구조 엄청 반듯반듯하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고 그에 못지않은 시공과 인테리어도 이 집의 완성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하이엔드 컨셉답게 자재들은 와서 보시면 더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부 다 고급스럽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디테일한 부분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게 느껴집니다. 다용도실에 짜여져 있는 그런 붙박이장이나 그런 선반, 허리라인 선반 같은 경우도 그렇고 히든 도어로 되어 있는 안방문도 그렇고 문을 꽉 열었을 때 자동으로 고정이 되는 장치들도 모두 다 시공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집의 디테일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천역과 중동역 사이에 있다 보니까 두 역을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둘 다 도보 십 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서 준주거 지역이라서 주변 상권, 생활 인프라 형성도 너무 잘 되어 있고요. 하이엔드 치고 분양가는 저렴한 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분양가가 사억대로 분양받을 수 있는 삼십이 평형 와이드 판상형 구조의 신축 하이엔드 아파트 현장 어, 영상으로 지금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오늘 집 실제로 보시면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근처로 집을 알아보셨던 분들 어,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나인 제임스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